안녕하세요, 여러분. 건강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정보요정 두르보입니다. 혹시 요즘 책이나 스마트폰 글자가 겹쳐 보이고 눈이 자주 피로하시진 않으신가요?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신 노안, 그 중에서도 초기 증상에 대해 자세하게 그리고 쉽게 설명드릴게요. 노안, 정확히 말하면 노화성 원시라고 하는데요. 사십 대 이후부터 자연스럽게 시작되는 눈의 변화입니다. 우리 눈 속의 수정체가 나이가 들면서 탄력을 잃고 근육도 약해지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에 초점을 맞추기 힘들어지죠. 그 결과 책이나 휴대폰을 볼 때 초점이 흐릿해지고 팔을 멀리 뻗어야 잘 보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. 이건 병이 아니라 노화 과정이에요. 하지만 조기에 인지하고 관리하면 훨씬 덜 불편하게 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노안의 초기 증상을 체크해 볼게요. 혹시 다음 중 몇 가지가 해당되시나요? 첫 번째, 책이나 스마트폰을 볼 때 팔을 뻗어야 잘 보인다. 두 번째, 글자가 겹쳐 보이거나 흐릿하게 보인다. 세 번째, 밝은 곳에서는 괜찮은데 어두운 곳에서는 잘 안 보인다. 네 번째, 눈이 쉽게 피로하고 건조하거나 뻑뻑하다. 다섯 번째, 안경을 써도 가까운 글씨가 잘 안 보인다. 여섯 번째, 독서나 스마트폰 사용 후 두통이 생긴다. 일곱 번째, 초점이 자주 흔들리거나 눈이 갑자기 흐렸다 또렷해진다. 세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노안이 시작됐을 가능성이 크고요. 특히 사십오 세 이상이라면 안과 검진을 권장드립니다. 노안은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진행돼요. 처음엔 글자가 살짝 흐릿한 정도지만 방치하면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줄 수 있습니다. 문제는 노안을 그대로 두면 다른 눈 질환과 혼동되거나 병이 더 악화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예를 들면 백내장, 녹내장, 황반변성 등과 증상이 비슷해 정확한 구분이 어렵고 조기 진단이 늦어질 수 있어요. 또한 눈의 피로가 누적되면 두통, 수면장애, 집중력 저하도 생길 수 있죠. 노안은 피할 순 없지만 생활 습관으로 진행 속도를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. 먼저 실천 가능한 팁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이십 분마다 이십 초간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떨어진 곳을 바라보세요. 스마트폰이나 피씨를 오래 볼 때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. 둘째, 눈 자주 깜빡이기. 건조함을 막고 눈물막을 유지해줍니다. 셋째, 조명 환경 개선. 밝기가 부족하면 눈의 부담이 커져요. 독서나 작업 시 충분한 조명을 유지하세요. 넷째, 블루라이트 차단 필터 사용. 스마트폰, 컴퓨터, 티비에서 나오는 청색광은 눈을 더 쉽게 피로하게 만들어요. 다섯째, 눈에 좋은 음식 섭취. 시금치, 블루베리, 고등어, 당근 등 루테인, 지아잔틴, 오메가삼, 비타민 A가 풍부한 음식.
여섯째, 정기적인 안과 검진, 특히 사십오 세 이상이라면 매년 일 회 이상 검진이 필요합니다. 다음은 노안 관련 자주 묻는 질문을 말씀드릴게요. 노안은 돋보기 쓰면 해결되는 거 아닌가요? 돋보기는 증상 완화일 뿐 근본 해결은 아닙니다. 생활 습관과 관리가 병행돼야 합니다. 노안이 오면 시력이 완전히 나빠지는 건가요? 시력 자체보다는 초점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에요. 안경, 루페, 시력 교정 등으로 충분히 조절 가능합니다. 젊은 나이에도 더 노안이 올 수 있나요? 디지털 기기 사용이 많은 삼십 대도 노안 유사 증상을 겪을 수 있어요. 이럴 땐 디지털 피로일 수도 있으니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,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? 노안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제때 알아차리고 관리하면 훨씬 더 편안한 시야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눈은 건강한 삶의 창이에요. 지금 당장 눈 건강부터 체크해보는 건 어떠세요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정보요정 두르보는 앞으로도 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할게요.